예.
스물네 살이 천만 원 이하로
네.
네, 칠백만 원으로 했죠.
그걸로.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물건을 찾아야 되잖아요.
예.
찾아내는 예.
그래서 사천만 원짜리를 찾은 거예요. 두 번 유찰돼서
음.
네네.
이천팔백이었고요.
네.
유찰가를 사천백만 원을 쓴 거예요. 임대를 이천에 사십에 놨죠. 원금도 거의 다 회수하고 월세 사십만 원 받아서 대출 십 얼마 낸다고 해요.
음.
내고 남는 한 이십만 원 정도 돈이 임대 소득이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사천짜리를 네, 원고, 투고, 쓰리고, 투자고 여러분은 지금 재미있는 투자, 투자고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참 매번 느끼는 건데 남들이 어렵다 하고 손 놓고 있을 때 해야 합니다만 발을 참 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네네. 음흠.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아요.
이분한테 제 왼쪽 발 잡고 확 좀 밀어 넣어달라고 이 부에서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바로. 네. 예.
네.
이현정 대표님의 이제 아드님 얘기를 할 거예요.
네네.
오.
어, 일부에서 잠깐 얘기를 하셨고, 요번에 나온 책의 주된 그 사례가 이제 아드님이 천만 원 이하, 칠백만 원 정도요?
네, 칠백만 원으로 했죠.
그걸로 어, 투자를 하셨다는데, 일단은 궁금한 게 천만 원 이하 돈으로 할 수 있는 주택은 아파트는 아닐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빌라.
네, 빌라, 빌라. 네, 빌라죠.
음. 빌라라고 하더라도 서울에 있는 빌라도 어, 칠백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럼 그 특수성이 있나요? 어디 뭐 지역이라든가 면적이라든가.
아, 일단 저희 아들이 낙찰받은 물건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물건이고요.
음. 경기도 광주 뭐 시골도 아니네요.
음.
네, 완전 시골 아니고 <laughs> 지하철역에서 차로 한 삼 분 거리?
어, 예, 예. 어.
네, 뭐 나쁘지 않아요. 근데 건물은 굉장히 낡고 허름하고 어, 집 상태가 매우 안 좋은, 창문이 깨져 있어요.
예. 어, 어, 예.
사람이 살고 있는데.
에?
<laughs> 근데 경매 물건들 중에는 그런 물건들이 좀 많아요. 이게 왜 그런지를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네.
네.
이분이 사정이 안 좋아서 경매에 나오기도 했지만 이분이 임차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런데 그 나쁜 기운들이, 그러니까 안 좋은 기운들이 다 이제 막 엉켜 있어서 경매에 나올 수도 있었겠다. 그래서 경매에 나오는 집들은 쓰레기 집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요.
음.
저는 아주 많이 봤거든요.
어.
그러니까 온갖 짐이 집안에 가득 쌓여 있는 그런 집 중에 하나였어요.
어.
어.
밖에서 봐도 다 <laughs> 보이는. 그래서 누가 봐도 살기 싫은 집.
어. 근데 여기 이제 오신 분들 중에 몇몇 분들이 경매할 때는 찾아가서 겉에서 봤을 때 뭔가 샤시를 새롭게 했다거나 그런 집들이 좀, 음, 좋다라고
네. 음.
음.
말씀을 하셨는데 워낙 이게 칠백만 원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그런 집을 골라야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집을 가지게 된 계기가
어.
음.
스물두 살 때
네.
음.
중고차를 샀어요.
네.
네.
그래서 야, 중고차 차 사면 돈 들잖아요. 그래서 말리고 싶었는데 아, 잘했다라고 하고 이제 차를 샀으니까 이번엔 집을 사볼까?
맞아요. 음.
라고 해서 전 지금 차 사느라고 돈 한 푼도 없어요.
오.
돈 다 쓴 거예요. 어, 그럼 지금부터 일 년 동안만 모아보자. 그래서 일 년 동안 모은 돈이에요.
음. 어.
알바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천만 원만 모으기로 약속을 했는데 칠백만 원을 모으고 더 이상 못 하겠대요. 이제 그냥 하고 싶대요.
어. 어허.
어.
그래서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물건을 찾아야 되잖아요.
찾았는 거, 예.
예.
그래서 사천만 원짜리를 찾은 거예요.
집 주택 가격이 사천.
사천짜리.
얘가 그때 당시에 최저가가 이천팔백. 두 번
음.
음.
유찰돼서 이천팔백이었고요.
네네. 네.
그리고 입찰가를 사천백만 원을 쓴 거죠.
사천백이요?
네, 사천백이요. <laughs> 이게 반지하 물건이라 굉장히 저렴하죠.
어, 잠시만요. 아까 사천만 원이었는데 유찰돼서 이천팔백이 됐다고 했는데
네, 이천팔백인데 업, 업했죠.
그걸 네.
왜냐면은, 왜냐면은 인근에 전세가 한 일억 정도 하더라고요.
네.
사천, 이천팔백이어서 어, 싸다. 그리고 조사를 해봤더니 어, 이 동, 이 정도는 지난 회차에 최저가를 넘어섰어야 되는 거구나.
근데 이천팔백까지 떨어졌잖아요, 일단.
그렇죠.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저도. 왜 그런 줄 아세요?
어, 아니요.
그 전 회차에 들어가서 단독으로 낙찰받았으면 됐는데 그때는 사천만 원이니까 이 물건이 눈에 안 띄었던 거예요.
네. 아하.
그런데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이천팔백으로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다 보게 된 거죠.
아, 그래서 베팅을 하셨군요.
아, 그래서 내가 이천.
전, 전 회차에
네!
아.
사람들이 다 보게 된 거예요.
좀.
그래서
네네.
예.
조회수도 막 있고 이게 아, 좀 들어올 것 같다.
아.
그러면은 낙찰이 되려면 얼마를 써야 될까?
네.
지난 회차를 살짝 넘겨서 쓰자. 그래서 낙찰이 됐고요.
어.
이 등하고 얼마 차이 안 났어요.
이 등은 얼마 썼었어요?
한 팔십만 원 정도 차이 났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분은 이제 그 전 회차의 기준인 사천을 쓰셨던 거군요.
네네, 그 기준으로 썼고 저희는 살짝 넘겨서 썼고, 그래서 여기 이 낙찰이, 낙찰가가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이하 정도 됐거든요.
예, 예. 어.
예.
그래서, 어, 대출을 팔십 퍼센트 받았어요. 사천백만 원 낙찰 받아서 대출, 네, 대출을 팔십 퍼센트 받았어요.
여기에 팔십 퍼센트. 그래서 삼천이백.
그러니까 투자 자금은 칠백이 들어갔고 등기 치는데 한 백만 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고요.
아. 어. 네.
그리고 사실은 이 집을 이대로 내놓으면 누구도 살지 않거든요.
그렇죠. 유리창도 깨졌다면서요.
고쳤어요, 그럼? 어, 쓰레기 집이니까.
네? 네, 쓰레기집이에요.
예, 예.
그래서 다 털었죠. 그게 저, 저희는 다 턴다고 얘기하는데 뭐 전체 다, 어, 다,
음.
리모델링.
다 털고, 예, 문짝, 샤시 다 털고,
어.
음.
어, 새로 리모델링을 했어요.
그, 그 비용은 얼마예요?
그건 얼마 들어갔어요?
그게 <laughs> 아니요, 그게 한 천사백 정도, 천삼백 얼마
그게 한 오천 들어간 거 아니에요? <laughs>
오,
들어갔어요.
몇 평이었는데요?
아.
삼십구 제곱이요.
어, 열 평 정도? 어.
근데 이제 약간 베란다도 조금 있고 그래서
어.
음.
이제 빌라는 조금 사이즈가 좀 되거든요. 그래서 투룸에 이제 베란다 있고 거실 있고 한 적지 않은
아.
음.
사이즈예요.
오.
음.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어, 이제 셀프를 좀 해야 되죠.
셀프 인테리어?
그래서 네, 셀프
음.
아.
인테리어라는 게 내가 다 뚝딱뚝딱 하는 게 아니라 자재 사서 전문가분 모셔서
네.
불러서, 음.
그렇죠. 어, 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돈은 제가 빌려줬어요.
음.
돈이 없잖아요.
음.
아, 어, 네네.
<laughs> 제가 돈을 빌려줬고 이제 돈 아끼느라고 이제 저희 아들이 막 페인트 칠도 하고 제 거는 안 도와줬거든요.
어.
한 번도.
<laughs> 아니, 그 뭐, 그럴 수 있죠.
자기 거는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laughs>
예.
어.
그래서 임대를 이천에 사십에 놨죠.
이천에 사십이요.
어, 예, 예.
네, 그러면은 원금이 저한테 천오백 이제 제가 빌려줬잖아요.
네.
예.
그 돈 회수하고 원금도 거의 다 회수하고
하고,
음.
음.
월세 사십만 원 받아서 대출 십 얼마 낸다고 해요. 제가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이제 아마 원금 상환 들어갔을 것 같은데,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내고 남는 한 이십만 원 정도 돈이 임대 소득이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사천짜리를 아까 삼천이백 정도 대출을 받았고 내
어.
네.
돈 한 칠백 들어가고 그냥 사천이라고 할게요. 편하게.
네네.
보증금 받아가지고 대출을 일부 갚은 건가요? 아니면
아니요, 보증금을 안 갚아도 돼요. 이게 소액이기 때문에 이천만 원이잖아요.
네네. 네.
이천만 원이면은 소액 임차인이에요.
아, 예.
그러면 대출을 그냥 남겨놓는 거예요.
아, 그렇지.
음.
네.
안 떼이니까.
네네. 그래서 전세금처럼 이제 큰 금액이라면은 대출을 다 상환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소액이기 때문에 안 갚고 대출을 그냥 유지를 하는 거죠.
음. 네. 어, 그러니까 그 소액임차인 보증금 보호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그분은 무조건
아.
네, 선순위를 배당받죠.
보증금을 선순위를 받는 건데, 그러면 그 말인즉슨 이게 어떻게 대출이 나온 거예요? 은행 입장에서 봤을 땐 임차인이 이미 있었잖아요. 네.
경매에서는 어차피 대출이 경락자금 대출이 경매로 낙찰받은 물건에 대한 주택담보대출이거든요.
네. 예.
음.
그러니까 이분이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고 나갈 거라는 게 확인이 됐고 은행이 그거를, 예, 은행이 그거를 알고 권리 분석 하시는 분들이죠.
아, 대항력은 없으셨어요? 이분은? 아.
대출이 나오는 거죠.
아.
음.
음.
이런 물건들은 대출 잘 나와요.
어.
아. 어, 그것도 한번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그러네요.
되게 소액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신경 쓸 게 오히려 더 대출 받을 때 좀 껄끄러운 게 없다는 거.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월세 받고 있고요.
음.
이제 일 년 좀 지났어요. 어, 한, 이제 요새 시세가 없는 타이밍이라.
어때요, 시세가? 안 좋잖아. 어, 그냥 더 그냥 가지고 있어야 되는군요.
<laughs> 네, 네, 네.
예.
일단 지금은 가-, 어쨌든 이 년이 돼야 팔 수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저희 아이는 이제 두 번째 물건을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두 번째 집을 할 돈도 별로 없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아직 젊잖아요. 이십 대이고 재테크에 모든 거를 올인하기를 권하지 않아요.
음. 음.
어.
어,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좀 찾는 탐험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야, 훌륭하시네요. 예, 예.
이 재테크는 그냥 사이드로 어차피 칠백만 원으로 투자해서 시작을 했지만 이 년 정도 지나고 매도를 할 때 비과세이기 때문에 앞으로 일 년 정도 후에 매도할 수 있다면 한 오천 정도 시드머니가 생기거든요.
음. 네. 네.
음.
그러면 이 년마다 한 번씩 하면 돼요.
이 년마다 한 번씩.
네, 이 년마다 한 번씩.
예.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돈, 돈, 돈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음.
예.
제가 책 쓰면서 조사를 했는데 돈 진짜 많이 번 갑부들은요, 재테크로 갑부가 되지 않았거든요.
맞아요.
음.
음.
네, 다 사업으로 갑부가 됐어요.
네. 벌어.
저는 그런 세상에 가치 있는 일들을 해서 갑부가 되기를 권하고요.
음.
어.
재테크는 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사이드로 가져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이
아.
어.
년마다 한 번씩 해라.
네.
아직 이십 대니까. 어,
음.
음.
아직도 기회가 많고.
와, 너무 과욕 부리지 않게 무리한 투자 안, 하지 않게 이렇게 교육시키시는 게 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음.
예.
아, 궁금한 건 근데 아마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럴 거예요.
음.
자녀 같은 경우는 그 이 집이 첫 집이잖아요.
네, 그렇죠.
생애 최초. 근데 요즘에 보면 생애 최초라는 타이틀로 나라에서 주는 혜택들도 있고, 분양받을 때도 특히나 뭐 생애 최초 특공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혜택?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집을 딱 취득하게 되면서 막 몇 억씩 버는 게 아닌 이 생애 최초라는 어떤 혜택을
네.
음.
포기하는 거, 이거 저울질하는 게 과감하게 그 혜택을 포기해라.
네. 저는 당연히 이걸 버려야 되는 네. 아, 왜냐면 한 개를 주는 게 싫어요.
음.
집을 한 개만 가져야 된다.
음.
예.
비과세. 그것도 저는 사실 싫어요.
어,
음.
한 개를 왜 가져야 되죠?
어,
그리고 집을 많이 내서 많이 가져서 세금을 많이 내는 게 오히려 낫지 않냐. 그리고 생애 최초로 하기 위해서 십 년 동안 무주택자로 살아?
어허,
저는 그거 싫어요.
어허.
그렇게 이 년마다 다섯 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그냥 네, 그게 훨씬 낫다.
예.
그게 훨씬 낫다.
음.
그래서 정부에서 주는 그런 사소한 혜택에 목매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그거는,
아, 맞아.
네.
예.
그건 굉장히 커 보이는 혜택인데.
아, 그리고 그것도 언제 바뀔지 몰라.
그거 언제
계속
그래.
다, 왜, 그 맘대로 막 바뀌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바뀌니까. 맞아요. 예.
내가 맘대로 컨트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네.
음, 아, 알겠습니다.
그 지난해 시월에 서울 상계동 빌라를
음.
네.
구천팔백만 원에 낙찰 받으셔가지고 전체 수리 후 바로 일억 이천만 원에 세놓고
네, 네.
야.
올해 삼월에 일억 칠천만 원에 매도를 하셨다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지금도 이런 게 가능합니까? 지금 이제 이때 어떻게 이걸 하시게 됐고 현재 상황에서는 또 이걸 어떻게 이 같은 돈으로 예, 가능해요.
아, 일단 가능합니다. 네, 지금도 우리 멤버들은 하고 계시고요.
예.
오.
음.
그 물건이 그냥 평범한 낡은 빌라 반지하 물건이었고요.
몇, 몇 년, 몇 년쯤 지어진 거?
반지하인데
어, 반지하면 한 구십 년대쯤 지어진.
이십 년 이상 된 낡은 반지하 맞고요.
예, 예, 당연히. 음.
그리고 반지하지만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반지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아.
어, 이름은 반지하인데 이제 실제 위치는 일 층에 있는 거죠.
아, 어, 그런 집 있어요. 그런 집 있어요.
음.
네, 그런 집이 있어요.
어.
그리고 아, 여기가 뭔가 개발이 좀 돼야 될 것 같다라는 그렇게 낡은
아.
음.
지역들이었고요.
네.
그래서 일단 낙찰을 받았는데 이게 아쉬운 점이 이 등하고 천만 원 차이가 났어요.
아우, 꽤 높게 쓰셨네요.
아, 음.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적정 가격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낙찰을 받았고, 저, 네, 수리도 항상 수리할 때 한 천오백을 마지노선으로 봐요.
음. 구천팔백만 원에. 음.
그래서 그 안에서 수리를 했고,
음.
음.
수리를 하고 임차인이 일억 이천에 들어오시게 됐죠.
네네.
그리고, 어, 매도하는데 시간이 조금 한 두 달 정도 걸렸어요.
걸렸어요.
네, 그리고 아마 매수하신 분은 개발 정보를 좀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예.
음.
최근에 보니까 모아타운으로 지정이 됐더라고요.
아.
네.
음, 근데 저는 이런 물건들이 그런 거 지정되기 적-, 직전에 파는 게 아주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저희 경매 투자자들이 하는 일은 일반 매매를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물건을 넘겨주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일반 투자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받으면 저희가 새로 세팅해서 보내드릴 수
음.
아,
있으니까
음.
네네.
먹을 거를 좀 남겨놓고 <laughs> 드리는 거죠.
아.
음. 아.
근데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 게 최근에 낙찰된 사례가 이제 평택 많이 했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
평택에서 빌라를 낙찰을 받으셨어요. 이게 지난달에 받았는데 일억 삼천이백에 받았고요.
음.
일억 삼천이백에 받, 네.
네, 낙찰을 받으셨어요. 근데 조금 저렴하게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신탁대출로 십 퍼센트가 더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 대출을 받으셨어요.
오.
와.
우와.
그리고 이제 얘는 월세로 세팅을 하셔서 오백에 백.
오백에 백. 에? 오백에 백.
와, 너무 너무 괜찮다.
네, 오백, 보증금 오백에 월세 백.
예.
그래서 한 달, 지금 딱 한 달 됐거든요.
그러면, 어?
어제 제가 소식을 들었는데 한 달 만에 계약까지 끝난 거예요. 전에 임차인이 재계약을 원하셨어요. 낙찰받고 한 달 만에 잔금 납부, 명도, 계약까지 다 끝났어요.
와.
어, 그럼 그 전에 있던 세입자 분은 지금, 지금 뭐 계약이 이어나가시겠다.
네. 네, 네, 네.
보증금이 얼마였어요?
재계약하신 거죠.
그때도 보증금이 오백에 백이었나요?
그 전에 보증금은 조금, 조금 더 높았던 것 같아요.
어, 그걸 이제 전,
음.
예, 조절을 하셔서, 조절을 하셔서
전세였는데? 아, 아, 아.
음.
오백에 백으로 계약을 하셨다고 합니다.
음.
어, 굉장히 만족해하고 계시겠네요. 예.
굉장히 기뻐하시죠.
그쵸.
어.
네.
어.
그리고 또 있어요.
음.
어, 삼천사백에 낙찰 받으셨어요. 아직 잔금 납부 안 하셨으니까 한 달 정도 됐네요.
네.
곧 잔금 납부 하신다고 하거든요. 삼천사백에 낙찰 받으셨는데 낡은 빌라예요. 근데 여기 이제 임대가가 혹시 제가 여쭤봤어요.
음.
어떻게 전세가 좀 잘 안 나간다고 하니까 반전세로 삼천에 사십 되는지 한번 물어보시라고.
음.
근데 삼천에 수리가 잘 되면 삼천에 사십에 반전세를 낼 수 있다고 중개사님이 얘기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오. 예.
네네.
잔금 납부하고 나서 이제 명도 끝나고 그렇게 내시겠죠.
어허.
음.
거래는 안 되는데 이제 반전세, 월세 굉장히 <laughs> 잘 나가고 있어요.
아. 그럼 요즘 트렌드는 팔아서 시세 차익을 내는 것보다는 이렇게 임대 수익을 올리는 거에 조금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 건가요?
네. 네, 임대 수익이 사실 되게 크진 않잖아요.
어, 예.
음.
그래도 효율은 높죠.
그렇죠.
예.
그래서 작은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게끔 보증금을 그래도 조금 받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내 시드머니가 다음번
음.
조금은.
물건을 또 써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지.
아.
예.
시드머니를 아껴야 돼요.
예.
여기에 투자금이 많이 묶이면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투자금이 최대한 안 묶일 수 있는 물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 물건들로
음.
음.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어요.
네. 참 여기 경매 저희가 많이 다뤘잖아요.
네.
오시는 분마다 본인의 어떤 가치와 성향에 따라서 경매하는 방식도 너무 달라요.
어, 방식이 달라요. 어.
그러니까
아, 그래요?
어.
<laughs>
여러분들도 이제 앞서 하시는 분들도 쭉 보면서 나한테 가장 맞는 성향이 무엇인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현정 작가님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맞는. 음. 음. 아, 그래요.
예.
소액으로 해서 임대 수익을 내서 고정적인 어떤 캐시 플로우를 만들고.
예. 예, 저는 어차피 그렇게 막 무리한 투자는 제 성향이 좀 맞지는 않는 것 같고.
그리고 저도 다른 거 이렇게 어떤 시세 차익을 노리고 들어간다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팔릴 만한 걸 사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그럼 좀 비쌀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지금은 이제 안 팔리니까 이 방법을 쓰는 거고요.
예.
음.
아, 네.
올 초에 판 물건은 그건 아예 매각을 하려고 작정을 하고 했던
그렇게 하시고, 예.
아, 처음부터.
거였어요. 네, 처음부터.
근데 이러면 세금 많이 내지 않아요? 이렇게 단타, 단타라고 하면?
아, 요런 거는 이제 법인으로 하고 있죠.
아,
법인으로 하면은 반대예요.
음.
개인으로 하면 양도세가 칠십이고 법인으로 하면 양도세가 삼십이거든요.
네. 예.
아.
그래서 이렇게 단기로 매도를 하는 것들은 법인으로 하는 게 훨씬
어,
아, 알겠습니다.
유리합니다.
어, 어, 법인, 잠깐 질문이 있는데, 무주택자가 법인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이 법인으로 주택을 취득하면 이 무주택자도 유주택자가 되는 건가요?
네. 아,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법인은 법으로 만든 사람이라서 각각 달라요. 사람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권리를 다 가지거든요.
그쵸.
그래서 명의가 다르죠.
아, 나는 무주택자 지위 계속 유지할 거야.
그런 분들은 그냥 법인 하나 만들고 그걸로 경매를 해도 나쁘지 않은.
아, 그렇긴 한데요.
네.
지금은 제가 법인하라고 권해드리지 않는 이유가 단기로 매도가 어렵잖아요.
어, 예. 어, 어, 어,
단기로 매도하지 않으면 법인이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요.
어,
음.
그리고 보유할 때 보유세를 법인은 다 내야 돼요.
어.
아.
개인은 이제 종부세가 합산 배제라는 게 있잖아요.
아.
일부 금액을 빼준단 말이에요.
네. 얼마까지는 공제되고.
법인은 하나도 안 빼줘요.
아.
그래서 법인으로 보유를 유지한다는 것은 공시가 일억이면은 이백칠십씩 매년 내야 돼요.
음.
그래서 부, 예, 부담스럽죠.
이백칠십이나요?
이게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또 거기에
아.
네, 지금은 개인이 더 유리하다.
알맞게 대처하는 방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이제 권리 분석 잘하는 말 저희가 진짜 계속 듣고 있거든요.
음.
네.
소액 경매 권리 분석할 때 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까?
음.
차이점이라든지?
권리 분석이 소액경매나 뭐 다 똑같아요.
어.
똑같아요. 예, 예.
예, 똑같아요. 근데 권리 분석 진짜 쉬워요.
음.
음.
그래서 권리 분석은 그냥 저는 삼 단 권리 분석이라고 얘기를
어, 삼 단.
삼
하는데, 예,
네네.
단.
저 일단은 집주인이 있을 때는 말소 기준 권리만 확인하면 된다.
음흠.
딴 거 안 봐도 돼요.
집주인 살 때는?
예, 집주인 살 때는 뭐 당했을 때 뭐 아무래도 상관없어요. 뭐가 많은 다 필요 없고 말소 기준 권리만 확인한다.
네네. 음흠.
음.
인수되는 권리가 있는지 없는지만.
없는지.
네.
두 번째는 이제 임차인이 있을 때.
네.
네.
임차인이 있을 때는 임차인의 권리를 확인해야 되는데,
네.
음.
임차인은 이제 두 가지를 확인해요. 먼저 대항력이 있는가 없는가.
네.
그쵸.
두 번째는 배당을 어떻게 받는가.
네.
대항력이 있어도 배당을 못 받을 수 있고 대항력이 없어도 배당 받을 수 있거든요.
어허. 네.
그래서 임차인의 권리를 확인을 하고, 임차인이 선순위 임차인이다.
음.
음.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전입한 선순위 임차인이라면 그때 배당 순위까지 확인합니다.
음.
배당
음.
음.
순위를 확인하는 이유는 선순위 임차인이 당연히 배당 받을 돈을 새치기 하는 애들 세금
다 가져갈 수, 네.
음.
정말 나빠요.
아.
그 얘기 저희가 지난번에
네, 세금
어.
나눴었어요. 예.
정말 나빠요.
저.
그거는 정말 악법 중에 악법이다. 없어져야 됩니다.
음.
그것
음.
어.
때문에 빌라왕에서 나쁜 마음을 먹고 한 사람들도 있어요.
아하.
그런데 어쩌지 못해서 나온 물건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건 소화가 안 되겠네요.
아.
감당을 못하는 세금을 두들겨 맞았으니까
그쵸. 음.
네네.
결국 그 피해는 고스란히 다 임차인들이 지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음.
이건 정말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예. 네네.
그래서 그런 새치기, 새치기 중에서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음.
세금.
세금.
음.
그리고 또 임금채권, 네,
당해세 뭐 이런 거. 네.
네네.
얘네들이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음.
네.
끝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꼭 그게 두 가지. 일, 이, 일, 세.
세 가지. 첫 번째, 집주인 살 때, 두 번째, 임차인 살 때, 세 번째, 선순위 임차인이 있을 때.
집주인일 때, 두 번째 임차인 때.
음, 알겠습니다.
아, 서-, 아, 세 번째가 선순위.
네.
알겠습니다.
자, 이 부에서는 이제 소액 갖고 이제 아드님께서 샀던 사례와 우리 작가님이 직접 또 거래했던 물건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고요.
자, 네. 음. 음.
그리고 소액 경매 권리 분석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어, 시간이 후딱후딱합니다.
네.
자, 이제 또 삼 부에서는 저희가 또 실전적인 내용들, 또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